산에서 커다란 독수리 세 마리. 오, 저기는 독수리가 새끼들, 아, 새끼가 아니라 조그마한 새들을 놀고 왔습니다. 독수리가 겁나게 많네. 와. 가보자. 걔 운다. 왜 우냐? 너 왜 울었어? 뭐, 뭐 있더냐? 산에 올라가더니 혼자.
아, 이거 위에다 놔버릴게, 위에다가. 어?
아니 아니 위에다 올려봐.
아니 아니 여기다 놔야지.
아, 올리면 여기 더럽잖아.
아니, 야, 조금씩 퍼서 써야 돼. 바닥에 놔두고.
그러니까 여기 위에다 올려야지.
어, 바닥에. 아니, 거기다 올려.
음, 이런 거 갖고 저도 근데.
야, 이 친구 보고 하라고 그래.
야, 야, 야.
손이 저 버무려요.
많이 해봤네, 홍이.
어?
이거를
이리 와. 아니, 자, 장갑 끼고 있어요.
거기다 놔둬.
그래.
야, 이런 거 올리면 안 돼.
이렇게 봐봐.
마스크 안 쓰고 있다고 나중에 욕을 먹어.
시커먼 것만 떼면 돼요?
아니, 요, 요 똥, 똥콩, 똥콩댕이를
응, 이거.
그러니까 이- 저 시커먼 이런
따야죠.
응, 한 통대씩 더 나눠야겠다고 하는데.
것만
너무 많이 바르면 배추가 아삭하지가 않아.
저기 알람만 해요.
살살.
선희 씨 예쁘게 하네.
저기, 영희야.
가방을 싸요.
조금만 더
어디 우리 저 장우석 선생님 제대로 하는가? 오, 많이 늘었네.
큰일 났네.
찍지 마.
그렇지. 아유, 잘 늘었네, 이제.
<laughs> 그 찍지 마세요.
아, 진짜로.
찍지 마. 찍지 마.
찍지 마세요.
아니, 사람을 찍는 거 아닌데 손을 찍는데 왜 그래요?
여튼간에 이거 추사 뭐 주는 거야?
그런 거 없어요.
있어? 이거 이렇게 전국이 아니야. 이거 전 세계적으로 나가는 거요. <laughs> 돈이 큰데 그러면 거야?
이거 한번 더 퍼줘야겠어.
어, 가져올게. 걱정하지 마요, 친구님.
내가
보니까 내가 홍희 씨도 있고 그래서 다 친구가 됐네 이제. <laughs>
아니, 얼굴이 저기, 저, 방송 타면 쪽팔릴지 모르는 사람들 때문에 손만 찍고 있어. 내가 진짜.
수인하는 뭐, 뭐, 뭐 하나 꽂히면은 다 거기 먹는다. 그다 그 뚜껑 거 뭐, 이, 아, 근데 저 진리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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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못 간다고요.
손이 너무 조금 들어갔어요.
내 친구는 마음에 참 들게 하는데 왜 끝에를 안 해버리지?
응. 아, 그치?
끝에를 한번 쓱 밀으라니까 끝까지.
아, 아 그래갖고 나한테 주면 내가 마무리해요.
또?
응.
아, 그게 뭐요?
두 번 이상 뭐 안 된다 이거지.
음, 음. 아니, 마음에 들게 해 진짜로. 왜냐면 적당량으로 잘하는데
난 처음 처, 태어나서 처음 해봤어.
다 그래? 나는 지금도 할지를 몰라.
아전에게 불편해.
안 해.
나 이렇게 준비하는 것이 최고예요.
그게 질려서. 그리고 항상 이렇게 감동만 했어.
그게 좋은 거지.
욕하지 마.
지, 지휘관이 좋은 거예요, 지휘관.
이렇게 예술적으로 싼 친구는 왜 아직까지 소식이 없을까?
아, 따으신 분들 또 있구나.
자기가 예술적으로 쌌다고 이거 찍어달라고 그러더니 아직까지 나타나질 않네.
말로만.
이게 가버리고 뭐. 아, 몸살했는가 모르겠다. 가, 배 나왔는데 엄청 열심히 일을 했거든.
양념 한 번만 떠주세요.
야야야, 잠깐.
아, 그래요?
그러면은
어.
응.
아, 이렇게 살아있게 잘했구나.
김장은 하나의 음식이, 음식이지만 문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 사람들이 함께 어울려서 하는 거라 공동체성의 문화라고 해서 유네스코에서 아, 한국의 김장 문화를 그 등록을 해줬어요. 근데 사실은 이제 자꾸 갈수록 이렇게 함께 하는 것들은 없죠. 사라져 가는 건데 제 친구들이 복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뭐 여러, 여러 가지 중간중간에 어,
네.
할 일들이 많지만 그래도 마지막 버무리는 작업은 여러 사람 손이 있어야지 이렇게 아름답게 음식이 됩니다.
예.
잘하고 계셔요?
예, 잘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 지금 보여줘봐. 그동안 한 거 내가 지금 오늘 처음 한 사람 치고는 잘하고 있다고 지금 칭찬을 했는데.
아니 또 하나 김장이 여자만 하는 거라 그래갖고 한번 또
네.
응, 다 된 것 같아요.
빠꾸를 받은 적이 있어요.
아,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남자들이 막 하는 거를 좀 보여주면 <laughs> 도움이 됩니다.
음. 아, 처음부터 된 게 아니고 빡빡 맞았어요?
아니야. 왜냐면 그 김장이 그러면 여자들만 모여서 하는 거면은 남녀, 남녀가 이렇게 좀, 어?
어. 예.
그 양성평등을 주, 강조하는 시대에
여기다 좀 담아주려고.
예.
그 이거 다 여자의 고역 아니냐 이렇게 해서 빠꾸를 한번 다 해서 아니다.
여기다 담아. 어, 이거 걸.
우리 아버지 때는 김장똥 묻느라고 우리 아버지가 매일같이 그걸 응, 그랬잖아요.
네. 그랬죠?
그러니까 남자들의 역할과 여자들의 역할이 달랐을 뿐이다 그래가지고 다시 이제 써 보고서를 다시 썼어.
음, 음, 음. 예, 그랬어요.
그러다가 보고서 다시 쓰다가 이제 요즘은 젊은 그 저기 남성들이 이렇게 참여를 많이 하니까.
예, 예, 예.
응.
어, 그걸 다 여기다 담아줘.
근데 선생님이야말로 빠꿉니다.
네, 왜요?
그, 끝까지 쭉 밀어야 돼요. 그, 이파리 끝까지 한번 싹 지나가 주세요. 예, 아, 그렇게.
저렇게.
네, 알겠습니다.
예. 지금 보니까 선생님만 끝에가 안 가요. 내가 여기 이 친구 지금 오늘 하루 종일 지금 교육시키고 있네.
아니요.
끝에까지 가라고.
음,
끝에까지 가라고. 이쪽은 안 칠해도 돼.
네, 알아요.
음, 음. 더 들어가야 돼, 안으로.
아니, 끝은 안 칠해도 돼.
그렇지. 음.
끝은 얇잖아. 안이 중요하지.
그리고 이파리는 접어주면서 어, 쫄기 쪽일 거가 들어가요.
어, 가. 어차피 가. 응. 응. 어차피 들어가.
근데,
이게 하면 너무 너무 이파리까지 하면 너무 진해.
아니, 한 번 그냥 쓱 지나가 주라니까. 내 말은, 앞에, 속에서 끝까지 싹 한번 지나가라고.
응. 알아요, 알아요. 무슨 말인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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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수, 제, 제대로 오늘. 너무, 몸도 쬐끄면서 너무나 열심히 하는 거 아니야?
몸 작은 거하고 뭔 상관?
뭔 상관이야.
<laughs> 상까지.
그러니까 어떻게든.
몸 작은 거하고 뭔 상관이야?
응. 남자들은 더 많이 해야지. 그지? 힘도 세니까.
아까 못 들었어요. 남자 역할은 다르다고. 이렇게 사진 찍고 이런 거.
아니거든.
<laughs> 아니거든.
요새는 아니라고 내가 분명히 얘기했는데 왜 또 저렇게
응. 그러니까.
아니, 선생님, 제, 사, 사실은 제가 이거까지 올 때까지 얼마나 눈 속에서 헤맸겠어요.
어, 반 만들어. 맞아, 맞아.
십 킬로그램짜리 하나하고
알아요.
네.
알아주는 사람이 없어서 제가 제 입으로 공치사 합니다.
이십 킬로그램짜리 하나. 아, 그래요? 그 그냥 이거 택배로 안 택배.
저는 공치사의 달인이에요.
택배예요? 그러면 십 킬로그램짜리를 세 개 담아야지 해?
여보, 일 킬로그램가 이거 진짜 조금이구나. 그냥 이파리 몇 개 집으면 일 킬로그램인 거야.
양념 들어가고 하니까.
응?
머리를 안, 안 찍으려고 애쓴다, 내가. 여기 밑으로만 찍고 있어.
찍어, 괜찮아.
여기로 가면 통닭이 있어.
어찌겠는가?
칼, 칼?
아, 이백삼십 포기 마무리 돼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나는 왜 이렇게 허여냐.
하도 못 바르게 한 게 이제.
이거는 봐봐. 이렇게 다 허해가지고 못 써.
그러니까. 응. 속도 넣어지지도 않고.
음, 봐봐. 나는 백김치다.